초딩만 가능한 피부 하얘지는 법.
아니, 틱톡을 보는데 어릴 때만 피부가 하얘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뭔 소리야 싶어서 댓글 보니까 윈터톤 팩이라는 걸 쓰면 된다는데 그런 게 어딨어. 늙은 사람은 안 돼? 바로 사와봤어. 네이버에 윈터톤 팩 검색해서 사왔고 가격은 29,900원. 이름이 묘하게 에스파 윈터님 피부톤이 되는 팩이라는 걸 노린 건가? 무튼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얼굴에 바르고 10분 뒤에 씻어내라고 하시더라고. 매일매일 써주면 이렇게나 하얘진다고 상세 페이지에 올려놓으셨던데 세수한 다음에 기초하기 전에 이렇게 얼굴에 짜주니까 생각했던 제형이 아니야. 쭉쭉 늘어나는 약간 달팽이 뮤신 세럼 같은 뭐지 싶은데 조금 지나고 나면은 흡수되면서 끈적함이 사라지더라고. 이러고 나서 씻어주면 되는데 나는 써주면 써줄수록 묘하게 건조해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팩트로 수분 충전 좀 하고 나서 그 위에 써주는 방식으로 바꿔줬어. 그렇게 한 8일, 9일 정도 쓴 before after. 육안으로 봤을 때 솔직히 오 하얘졌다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미지처럼은 더더욱 아니었고. 근데 내가 좀 묘한 걸 발견했는데 구매 평을 보니까 별점이 3점짜리, 2점짜리, 4점짜리 이렇게 여러 개 있었는데 총 별점은 5.0으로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 이 제품 고민했던 지뽀들이 있으면 평점 순대로 리뷰를 클릭해서 따로따로 좀 봐야 할 것 같기는 해. 그리고 상세 페이지 이미지도 AI로 만든 것 같고 임상 실험 결과 같은 것도 하나도 없어서 잘 모르겠다. 지뽀들이 보기엔 어때? 이거 써본 지뽀들 있으면 어땠는지 댓글로 공유해주면 다른 지뽀들한테 너무 도움될 것 같아.